연애할 때는 이 점이 너무 좋고 장점이었는데 결혼하고 보니까 시한폭탄 같은 존재가 돼버린 거죠. 결혼해서도 그 사람의 1순위는요, 내가 아니라 거의 100%예요. 피디님들, 주변에 결혼한 친구나 커플들 보면 이런 말들 진짜 많이 해요. 나 진짜 연애 때는 너무 이런 남자인 줄 알았는데 결혼해서 보니까 완전 속았어. 사기 결혼이야. 이런 <laughs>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많이 들어봤어요. 연애할 때랑 너무 다르다. 딴 사람 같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요, 그분들이 사람 보는 눈이 없어서 그때 그 선택을 한 걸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게 뭐냐면요, 연애할 때는 이 점이 너무 좋고 장점이었는데 결혼하고 보니까 인생에서 가장 먼저 터지는 시한폭탄 같은 존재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오늘은요, 연애할 때는 굉장히 완벽해 보이는데 결혼을 할 때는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시한폭탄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내가 지금 연애 중이든 아직 싱글이든 난 이런 사람이 좋아 라고 믿고 있는 기준이 있다면 오늘 내용을 끝까지 보세요. 그 기준이 사실 가장 위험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부모가 극찬하는 착한 사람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왜 그런 거 있잖아. 부모가 극찬하는 착한 사람. 조금 느낌이 오나 모르겠는데 여기서 부모는 내 부모일 수도 있고요, 상대 부모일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있잖아. 양가 부모들이 한 목소리로 야 저런 애 없다, 겁 없이도 살 사람이다, 이러면 마음이 어때?
뭔가 좀 믿을만 하겠다.
확 놓이잖아. 이 사람은 진짜 검증이 필요 없구나, 검증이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게 사실상 <laughs> 지옥으로 갈 수 있는 입구가 될 수 있습니다.
왜요?
부모님들이 너무 서로 좋다고 해서 결혼을 한 거죠. 남자 여자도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이제 주말에 결혼 한 달도 안 돼서 문제가 터진 거야. 아내는 이제 힘드니까 우리 집에서 쉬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남편이 쉰다는데 나 잠깐만 엄마한테 물어볼게 이러더래.
아니, 주말에 쉬는 걸 엄마한테 물어봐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엄마가 신혼 초에는 집에만 있지 말고 얼굴 좀 비추래. 그날 이후로요, 외식 날짜, 집안 가전제품, 집들이 날짜, 이런 모든 결정이요, 엄마한테 물어보는 거야.
여자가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결국 아내가 폭발해서 이렇게 말한 거죠. 자기는 나랑 결혼한 거야? 어머니랑 결혼한 거야? 그랬더니 남편이 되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아니 엄마가 우리 잘 되라고 말한 건데 그거를 왜 그렇게 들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근데 너무 마마보이 아니에요?
자기의 인생 결정 권한이 없는 거죠. 이렇게 부모님이 좋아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알아요? 부모님 기준에서 아주 순종적인 자녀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 인생에 맞는 배우자가 아니라요, 부모님 입맛에 딱 맞는 착한 아이라는 거죠.
어떤 스타일인지 알 것
알 것 같죠? 옛날에 그 올가미 보면은 둘도 없는 착한 내 아들인데 우리 아들이 너 같은 여자 만나서 변했다 그러잖아.
맞아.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런 현모양처 없다 해서 이제 이 여자랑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고 보니 여자가 남자보다 시부모 눈치를 더 보는 거야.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거야. 남편이 막 진짜 몸이 아파서 죽을 것 같은데 어머니한테 어머니 남편 너무 아파요, 나중에 갈게요 라고 해야 되는데 어머님이 오라셔 하면서 남편 끌고 가는 거야.
왜 그런 거예요?
착한 며느리병에 걸린 거지. 착한 며느리 역할이 남편의 컨디션보다 먼저인 거야. 사회적으로 보여지는 게 더 중요한 여자인 거죠. 이 여자분은 자기 부모한테도 그렇게 해오면서 자란 거야. 여러분 생각해봐요. 말 잘 듣고 고분고분해서이면 결혼해서도 그 사람의 1순위는요, 내가 아니라 부모일 확률이 거의 100%야. 부모 만족보다 나의 행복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정한 배우자가 되는 거야. 지금 이 얘기 듣고 이거 우리 시댁 얘기인데, 이거 우리 처가 얘기인데 소름 돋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평화의 함정입니다. 자, 사람이 살면서 한 번도 안 싸울 수 있는? 안 싸웠어요?
그런 커플도 있더라고요.
있어요? 한 번도 화낸 적 없어요? 난 매일같이 화를 냈는데. 왜 이런 거 있잖아. 우린 한 번도 안 싸웠어요.
신기하면서도 좀 부럽긴 하죠.
근데 그게 바로 지옥으로 가는 두 번째 함정일 수도 있어요. 갈등이 없었다는 건 두 사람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한쪽이 참았거나 한쪽이 갈등을 피했다는 증거일 수도 있어요. 저의 회원 중에 전 와이프하고 사이가 되게 좋았대요. 말도 서로 잘 맞고 했는데 한 번도 안 싸웠대, 결혼해서. 그래, 네가 좋은 게 좋은 거다. 항상 이런 식이었. 그래서 이 남자 참 순종적이다, 너무 착하다 해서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문제가 터지니까 상황이 달라지더라. 시댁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돈 문제로 싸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남편이
한방 언니한테 가면 결혼할 수 있나요?
물론이죠. 1대1로 꼼꼼하게 관리해주고 철저하게 객관화를 할 수 있는 피드백을 주고 매니저가 딱 달라붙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컨설팅해주는 전문가를 찾아오세요. 한방 언니가 함께 고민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을 딱 닫고 방에 들어가서 진짜 한 3주 동안 얘기도 안 하고요. 쿵쿵쿵 거리면서 막 다니고.
근데 그거는 화를 안 내는 게 아니라 대화를 거부하는 거죠.
맞아요. 전형적인 회피형이에요. 이 여자는 빨리빨리 풀어야 되는 스타일인데 남자가 이래버리면 미쳐버리는 거지. 연애할 때는 아무래도 갈등의 수위가 낮다 보니까 웃으면서 그냥 넘어갈 수 있어. 근데 결혼은 매 순간 협상이고 조율이거든요. 팔을 맞대고 매일같이 365일을 봐야 되는데 대화의 문을 닫아버리고 안 들어온다. 어떨 것 같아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막 나를 보고도 투명인간 취급을 미쳐버릴 것 같죠. 그거는 소리 없이 상대를 말려 죽인 관계 폭력이에요. 봐봐요. 파도 한번 안 쳐본 바다에서 놀던 배가요. 폭풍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흰머리잖아. 고민할 것도 없어. 싸우지 않는 커플은 갈등을 해결하는 관계의 근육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이들은 진짜로 결혼 후에 닥칠 위기, 육아, 경제 문제, 고부 갈등 앞에서 노를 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관계는요, 안 싸우는 관계가 아니라 싸울 땐 잘 싸우고요, 잘 푸는 거. 이게 건강한 관계. 세 번째입니다. 동질의 함정, 취향이 똑 닮은 사람. 그런 거 있잖아. 연애할 때 취향, 가치관, 습관, 이게 정말 나랑 똑 닮은 사람 만났을 때 어떤 기분이 들어요?
소울메이트.
천생연분인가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그러면서 운명이라고 확신하죠.
그런 사람 만나면 싸울 일도 없고 편하긴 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죠? 연애할 땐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결혼에서는 그 닮은 점이요, 침몰할 수 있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둘 다 완벽주의 커플이야. 연애할 때는 계획도 세우고 모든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하니까 너무 잘 맞았는데 결혼을 하고 육아를 하다 보니 육아는 내 맘대로 되지 않거든. 예민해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싸우겠어요, 안 싸우겠어요?
싸우죠.
한 사람이 조금 수더분해. 아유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서로 예민함이 완전히 부딪혀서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의 관계까지 가게 된 케이스도 봤어요. 그러니까 둘 다 예민하니까 서로한테 화살을 돌리는 거예요. 내 탓이지가 아니라 다 네 탓이지, 네 탓이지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은요, 같은 약점에 부딪히다 보니까 같이 무너져 버려요. 비슷한 거는요, 편할 수 있어. 그렇지만 결코 안전하진 않습니다. 결혼은 나의 복제를 찾는 게 아니라 나의 결핍을 채워주는 과정이거든요. 내가 감정적일 때는 상대는 좀 냉정해야 되고, 내가 소심할 때는 상대가 대신 나서줄 수도 있어야 돼. 그래야 집안 균형이 맞춰져. 그래서 보면 너무 다른데 잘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
맞아요.
둘 둘 다 같은 약점을 갖고 있잖아. 그럼 위기가 왔을 때 극복이 안 돼. 그 고통이 보완되는 게 아니라 증폭이 두 배가 돼버려요. 나랑 취향이 잘 맞아. 이 취향만 맞는 사람을 찾다가는요, 인생의 풍랑 앞에 대책 없이 와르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진짜 좋은 배우자는 나랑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 내 사각지대를 대신 메워줄 수 있는 사람. 우리 유명인 중에서도 보면 저 사람들 어떻게 저렇게 잘 맞지 잘 사나 하는 커플이 누구야?
이효리 이상순.
이효리 이상순 어때요? 둘이 똑같나요?
아니 어떻게 만났지 싶었잖아요, 처음.
그러니까 서로 유머 코드는 맞을 수 있을 망정 외모부터 삶의 방식까지 다 다르잖아. 이효리 씨는 화려하고 좀 털털한 성격이고 이상순 씨는 어때요? 소박하고 조금 더 섬세할 것 같잖아. 근데 어때요? 둘이 서로 안식처라 그러잖아, 이효리 씨.
완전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랑 다른 사람 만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니지만 자기 복도 있어. 피디님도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좀 어때요? 생각을 좀 다르게 하게 되나요?
대표님 말씀하신 거 다 이러면 좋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했던 완벽한 장점이라고 믿었던 것들이요, 생각보다 좀 무서울 수 있어요.
결혼해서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네요.
그럼요. 그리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연애는요, 내 마음이 편하고 설레이면 되지만 결혼은 파도를 같이 헤쳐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전 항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결국 그 배 위에서 끝까지 버티고 살아야 하는 거는요, 부모도 친구도 아닌 바로 내 자신이기 때문에 표면적인 완벽함에 속아서요, 내면의 이 시한폭탄을 놓치지 말아야 돼. 잘 봐야 돼요. 오늘 제가 했던 이 독설들이 <laughs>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